원래 그렇습니다. 그날 안 되면 다음 날도 안 되더라고요.
노래 부르자, 노래.
네?
노래 부르자.
노래 부르자고요?
어.
여보세요? 네, 엄마.
어디가?
저 그러면은 덕배랑 이따가 댓글놀이로 여러분들 찾아뵙, 찾아뵙겠습니다.
네.
안녕.
어디가? 무슨 노래 부를래?
뭐 불러요?
하나씩만 부르고 빠이빠이 하자. 하나씩만 부르고 빠이빠이 하자. 하나씩만 부르고 빠이빠이 하자. 자.
아, 아, 와우. 와, 이걸 부... 가로등이 먼저 꺼진 밤 너무 굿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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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밤은 너무 아름답고 그만큼 놓치기도 아쉬운데. 에?
이거 해주시면 안 돼요?
네모 네모 빌딩 사이 번져있는 별빛 같아.
해지는 밤.
음, 에이.
음, 에에.
방해하지 말 너에게로 가니까 해는 여름에 조금 일찍 뜰 그러니까 삼백육십오 일 중에 너와 반의 반이라도 소중해지고 말 거야. 암막 바깥 세상과 단절하자 그냥 우리 둘이 이 새벽에 너에게로 높이 높이 꿈꿔 토끼 토끼 천국을 찍자 높이 높이.
둘이 높이 높이 토끼 토끼 높이 높이.
왜 배려하는데 지금은 안돼 말은 핑계. 그건가? 아마 그거 맞을걸요? 아, 이거 맞는 것 같아요.
가사 알아?
알긴 아는데 나오나? 여태 뭐하다 준비도 안 했어. 다 떠나고 없는 아직 출발선. 사람들은 저기 뛰어가는데 아직 혼자 시작도 못했어.
어.
죽을 만큼 힘들게 하고 있냐고 노력하고 있냐고 열심히 사는 척하며 눈치만 보게 돼. 시계는 나를 자꾸만 보채 서둘러야 해. 누가 내 맘 좀 알아줘. 이런 내 맘 좀 알아줘. 음, 기댈 곳이 필요해. 누가 내 맘 좀
알아줘. 제발 내 맘 좀 알아줘. 내 맘 좀 알아줘.
야, 잘한다. 너 연습했지 이거?
아, 이거 연습 안 했어요. 아, 이거 샤워할 때 맨날 들어가지고.
잘한다. 겁나 잘하는데?
<laughs> 맞을걸요?
이거 맞나?
안 높은 처음을 제가 할게요.
그래.
뭔가 약간 노래방 느낌인데?
별빛이 내린 밤 그 풍경 속 너와 나 새롭게 하루 따뜻하게 만드는 네 눈빛 네 미소 영원히 담아둘게.
아, 나 자신 없어.
너로 가득한 맘 널 닮아가는 나 날 위한 선물 꿈보다 더 아름다운 서로의 품에서 끝없는 밤을 걷자.
가자!
나의 모든 말들을 다 주고 싶어. 내 희망을 모두 전하고 싶어. 잠들지 못한 푸른 바람들 이렇게 밝게 이 밤을 비춰. 너와 작은 일상을 함께하는 게 내 가장 큰 기쁨인 걸 넌 알까. 내 세상 속에 넌 빛이 되어 지금 모습 그대로 내 곁에만.
아, 너무 잘한다.
와, 너무 힘들어.
저 안 올라가요, 저거.
자, 네 차례야.
<laughs>
<laughs> 너 차례야. 뭐해? 빨리 받아. <laughs>
그래서 이렇게 이 자리에서 I cry to you. Wow. 내 맘은 항상 너뿐이야. Baby I cry to you. Cry, cry, cry.
오,
아, 이 노래 진짜 좋아요.
이거 너무 오래, 진짜 안 부른 지 너무 오래됐어.
저 이거 대충 기억나요. 제 앞에 할게요.
알겠어.
학원 다닐 때. <laughs>
맞아, 맞아, 이거였어.
이 정도까진 아니었는데 사람 마음이란 게 이렇지. 음, 이 모든 걸 넌 예측한 거니? 이게 밀당 뭐 그런 거니? 매일 내 마음을 너의 문자를 이제 내가 기다린다. 자꾸 네가 생각나. 한때는 부담스럽던 네가 또 매일매일 눈에 보이던 네가 내가 걸린 건가 아님 낚인 건가 너의 장난에.
아, 해 일단.
아, 다요?
어.
솔직히 누가 제일 좋냐고 또 매일매일 누가 보고 싶냐고 네 이름을 말할 수 있는데 oh, oh, 요즘 넌 바쁜가 봐.
평범하다고 생각했는데 왜 이렇게 예뻐 보일까? 음, 동생으로만 보였었는데 이젠 여자로만 보이네요. 내게 징얼징얼대던 너의 모습들이 이젠 너무 그리운데 한때는 부담스럽던 네가 또 매일매일 눈에 보이던 네가 내가 걸린 건가 아니 낚인 건가 너의 장난에 한 번만 더 물어봐. 솔직히 누가 제일 좋냐고 또 매일매일 누가 보고 싶냐고 네 이름을 말할 수 있는데 oh, oh, 요즘 넌 바쁜가 봐.
마음이 아냐 난 네가.
아우, 쉽지 않... 너 잘해 지금도.
아니, 부족합니다.
그러면 엔피아분들이 가지 말라니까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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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면서 <laughs> 가자. 가보도록 하자.
가지마.
엔피아 안녕.
우리 함께 했던 날들 그 기억들만 난 남아 지워야만 내가 살 수 있을까. 우리 함께 했던 날들 자꾸만 너 떠올라. 이거 맞아요?
몰라.
너를 보내야만 내가 살 수 있을까.
내가 코러스 해줄게.
가지마
떠나지 마 제발.
가지마
다 같이 해줘.
사랑하잖아.
가지마
나 혼자 남겨두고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에? 제가요?
쭉해 쭉해.
아직 너를 위해 바보처럼 살아가는데 너는 어디에? 너는 모르겠어요. 형 해주세요.
오, 내 사랑아 이제 그만 내게 돌아와줘. 장난처럼 그렇게 돌아와. 항상 너만 하트가 팔백만. 때론 그 사랑마저도 힘이 들잖아.
가지마
떠나지 마 제발.
가지마 <laughs> 가지마.
사랑하잖아. 나 혼자 남겨두고
제발 제발 제발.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아직 너를 위해 바보처럼 살아가는데 너는 어디에? 네가 필요한데. Oh baby 내 사랑아 이제 그만 내게 돌아와줘. 장난처럼 그렇게 돌아와. 고 아플 만큼 지치고 지칠 만큼 지워봐도 참아봐도 네가 떠올라. 너도 나처럼 아프잖아. 너도 나처럼 힘들잖아. 돌아와 내게로. 잊지 못할래 사람아. 너를 위해 바보처럼 살아가는데 너는 어디에? 네가 필요한데. Oh baby 내 사랑아 이제 그만 내게 돌아와줘. 장난처럼 그렇게
돌아와.
안 나왔어.
아,
이제 그만 내게 돌아와줘. 그렇게 돌아와.
재밌었다.
가지마. 엔피 안녕. 다음에 또 봐요.
안녕.